인간 같아서. <laughs> 팔이랑 몸이잖아, 다리랑. 와, 보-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?
응,
처음부터?
응.
야, 신기하다.
인삼처럼.
이거 인삼, 인삼인데 인간이야. 다리도, 다리도 있어. 다리도 있고, 팔 있고, 손, 손톱이야, 손가락. 이게 뭐야, 근데? 철쭉이에요?
나도 몰라.
아, 이런 희한한 게 <laughs> 여기 있단 말이야.
그런 거 아니야. 그래서 엄마가 사라 그랬어.
아, 야, 어떻게 이런 걸 갖다. 이거 얼마, 얼마에 사신 거야, 이거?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몇 배로 가져가실 것 같은데?
몰라.
신기한, 신기한, 신기합니다. 세상은 참 신기하네.